안녕하십니까. 구월 십칠일 뉴스 속보입니다. 오늘 신규 감염자는 열한 명인데 모두 오클랜드에서 나왔습니다. 어제 열세 명에서 두 명이 줄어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모두 천칠 명이 감염됐고 이 중에서 오백사십구 명은 회복됐습니다. 어제 신규 감염자 열세 명 중에서 트럭 운전자 한 명이 포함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사람은 슈퍼마켓 용품을 케임브리지와 해밀턴 그리고 타우랑가에 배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래서 타우랑가에 세 군데 관심 장소가 새로 추가됐습니다. 크리스 힙킨스 교육부 장관은 오클랜드가 오 주째 록다운이 계속되고 있지만 모든 오클랜드 시내 학교의 방학은 계획대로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시월 이일부터 전국 학생들의 방학이 예정대로 시작됩니다. 이 결정은 뉴질랜드 교장연맹의 승인을 받았습니다. 정부는 오클랜드 시민의 팔십 퍼센트가 일주일 안에 코로나 백신을 최소한 일 차 접종을 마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남섬 크라이스트처치에서 더니든 사이에 티마루라고 하는 동해안의 조그만 도시가 하나 있습니다. 티마루 퀸스트리트의 한 가정집에서 어린이 세 명이 숨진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경찰은 어젯밤 열 시경 사건 현장에 도착했고 숨진 어린이가 형제 자매라고 밝혔는데 둘은 세 살이고 하나는 일곱 살입니다. 한 여성은 티마루 병원으로 옮겨졌는데 안정적인 상태로 알려졌습니다. 이들은 지난주 남아프리카에서 입국했는데 이번 사건과 관련된 다른 사람은 없는 것으로 경찰이 밝혔습니다. 경찰은 특히 최근 다섯 명의 십 대가 사망한 치명적인 교통사고 이후